오늘은 지구에서 가장 위험한 악마의 다리에 대해서 알려줄게. 정말 신기하고 무서운 곳이야. 이 악마의 다리는 스위스에 위치해 있는데 그 이름도 투리미노 악마의 다리. 여기서 투리미노라는 말은 불길한 악마를 의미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단다. 악마의 다리란 게 사실은 유리로 만들어져서 바닥 아래로 내려다보면 정말 무서운 경험을 할 수 있어. 높이는 약 3000m로 꽤나 높단다. 이렇게 높은 곳에 유리 다리를 만든 이유는 용감한 사람들이 도전하는 자기만족의 장소로 알려져 있지. 정말 촉각을 예민하게 만들고 날개를 달고 있는 기분이 들어. 가지런히 설계된 투명한 유리 아래로 내려다보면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을 무시할 수 없어. 유리 여기저기에 날개 형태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악마의 다리라는 이름도 너무 어울린단다. 심지어 근처에는 스카이다이빙까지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용감한 사람들에겐 정말 신나고 재미있는 경험이 될 거야. 정말 도전할 수 없는 곳이지. 여러분은 용기를 내서 도전해보는 건 어때? 재밌는 경험이 될 거야.